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은 방송인 박수홍 씨 소식인데요. 아, 최근에 그분의 유튜브 영상 하나가 올라왔는데 거기서 한 한마디가 정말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울렸어요.
네, 맞아요. 그 한마디가 참 깊게 와닿더라고요.
이게 그냥 한 연예인의 근황 뭐 이런 걸 넘어서서 어쩌면 많은 부모님들이 속으로만 생각했을 법한 그런 솔직한 감정에 대한 이야기 같기도 하고요.
특히 좀 늦은 나이에 부모가 된, 이른바 늦깎이 부모가 된 분들이라면 더 크게 공감할 만한 뉴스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럼 그 화제의 영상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박수홍 씨 유튜브 채널에 동료 개그맨 손헌수 씨랑 같이 나온 영상이 있더라고요.
네, 과거 비혼주의자들의 가족 모임 뭐 이런 제목이었죠.
맞아요. 거기서 이제 손헌수 씨가 선배인 박수홍 씨 건강을 걱정하잖아요.
네, 선배님 건강이 가장 걱정된다 이렇게요. 그때 박수홍 씨의 답변이 이 뉴스의 핵심입니다.
뭐라고 했죠?
제일 예쁜 만큼 안아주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주는 것만큼 속상한 게 없다. 딱 이 한마디였어요.
아, 그 속상하다는 표현이 정말 그냥 힘들다랑은 완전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여기에는 정말 여러 감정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뭐 기쁨, 사랑, 근데 또 아쉬움, 안타까움까지.
맞아요. 아빠로서 넘치는 사랑을 다 표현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 안타까움. 특히 박수홍 씨의 개인적인 상황을 알고 보면 이 말이 더 애틋하게 들리죠.
네, 이천이십일 년에 결혼해서 정말 어렵게 시험관 시술로 작년에 그토록 바라던 첫 딸을 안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 기쁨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런데 그 사랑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과 음, 어쩔 수 없는 신체적 한계가 딱 부딪히는 그 순간을 보여준 거죠.
아, 마음, 마음의 간극이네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체력 문제를 넘어서는 뭐랄까 아버지로서의 아주 상징적인 고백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흥미로운 지점이 있잖아요.
어떤 걸까요?
이분이 사실 과거에는 어, 비혼주의를 이야기했던 인물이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랬었죠. 대표적인 비혼주의 연예인 중 한 명이었죠.
그랬던 분이 이제는 가족의 소중함을 이야기하고 딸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절절하게 표현하는 모습을 보면 이게 그냥 한 사람의 생각 변화? 이렇게만 볼 수 있을까요?
어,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저는 그게 단순히 개인의 변화만은 아니라고 봐요.
사회적인 의미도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박수홍 씨의 사례가 지금 우리 사회 현상을 비추는 거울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결혼이나 출산 연령이 점점 높아지고 있잖아요.
네, 많이 늦어졌죠.
그만큼 더 신중하고 더 간절하게 가족을 이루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늦깎이 부모들이 정서적으로는 훨씬 더 준비가 되어 있지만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히는 거죠. 바로 체력이라는 변수요.
아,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는 완벽한데 몸이 그 마음의 속도를 못 따라가는 새로운 형태의 육아 딜레마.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의 고백이 더 큰 울림을 주는 거예요. 이건 나이 들어서 애 보니까 힘들다는 그런 푸념이 아니고요.
아니죠.
내 사랑이 너무 커서 내 몸이 부족하게 느껴진다는 일종의 사랑의 역설인 셈이죠.
와, 사랑의 역설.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속상함의 이유가 결국 사랑의 크기 때문이었다는 것.
맞아요. 관점을 바꾸면 이게 육아의 어려움에 대한 뉴스가 아니라 부성애의 깊이에 대한 뉴스로 읽히게 돼요.
이 뉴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바로 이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으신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부모란 과연 어떤 모습일까? 네, 어떤 기준일까? 어쩌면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는 슈퍼맨 같은 부모가 아니라 박수홍 씨의 고백처럼 자신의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최선의 사랑을 주려는 그 마음 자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한 거겠죠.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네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